여러분, 피파 하시다 보면 이런 생각 드실 때 있죠? 수수료도 너무 비싸고 피씨방 가기도 귀찮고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, 이런 분들을 위해서 피파대낙닷컴을 준비했습니다. 업계 최초 누적 진행 천만 건 달성, 국내 최대 규모의 일 등 대낙업체, 사고 발생 시 백 퍼센트 현금 보상까지. 이 정도면 믿을만 하겠죠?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 닷컴을 입력하세요. 그리고 유입 경로에 지니버틀러 한 번씩 체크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자, 오늘의 컨텐츠는 밀란의 금액별 스쿼드 영상이고요. 어, 스트라이커 옵션, 호돈, 셰브첸코 가장 많이 쓰이고, 뭐 상황에 따라서 굴리트 톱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, 금카 유지하시는 분들은 뭐 반바스텐이나 파팽 요런 선수도 많이 씁니다. 어, 그리고 이십사 노미니 레앙 같은 경우는 톱으로도 기용이 간혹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윙어 옵션, 카카, 지뉴, 바조 요 삼 인방이 아이콘 은카가 상당히 저렴해지면서 좀 많이 기용이 되고요. 어, 그 전 단계에서는 뭐 알티엔 베르디 칠카 이런 것도 많이 쓰이고, 콘푸트리라던가 레앙의 시즌카드 많이 쓰입니다. 자, 그리고 공미 옵션은 굴리트를 쓰는 게 가장 무난해요. 간혹 가다가 뭐 첼굴리트 같은 거를 내려서 쓸 때 공미에 누굴 써야 되냐 이런 질문들이 있는데, 저는 솔직히 굴리트를 제외한 나머지 옵션들은 다 그냥 고만고만한 느낌이에요. 어, 차라리 투톱 포메이션을 써서 공미를 없애고, 어, 뭐 호돈, 셰브첸코 투톱에 굴리트 볼란치를 쓴다던가, 아니면 차라리 굴리트 톱을 올려서 투톱을 쓰는 방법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공미를 쓸 때는 웬만해선 굴리트 쓰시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역시 굴리트 온라인. 자, 그리고 중수미 옵션, 레이카르트 굴리트, 베컴, 에시앙, 토날리까지가 좀 많이 쓰인다고 보시면 되고요. 피를로는 양발 시즌도 있고 하지만 어, 뭐 피지컬적으로 아쉬움도 있고 제공권도 그렇고 속가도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라서 주류 픽이라고 하기엔 좀 뭐하고요. 어, 거기에 급여까지 좀 높다 보니까 여러모로 픽률이 좀 낮은 것 같고, 오히려 요즘은 뭐 토츠 차라놀루 같은 거는 간간히 모습을 드러내는 것 같기도 하네요. 그리고 풀백은 테오, 케르케즈, 잠브로타, 칼라브리아, 플로렌치, 카푸까지 좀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, 어, 센터백에 테오를 기용할 경우에 요즘 케르케즈 풀백이 좀 많이 보이면서 요것도 쓰실 수가 있고, 급여를 좀 확 줄이실 때는 뭐 뚜레 같은 거 금카 쓰시는 방법도 있습니다. 자, 센터백은 말디니 네스타 조합이 가장 이상적이긴 하고요. 그 외에 이제 토모리나 티아우 같은 옵션들을 고려하면 됩니다. 어, 티실이나 드사이 같은 경우는 저는 좋은 픽이라고는 생각하는데 의외로 에이씨 밀란에서는 그렇게까지 높은 픽률을 자랑하진 않고, 그리고 칼룰루, 테오 요 두 선수는 발이 좀 빠른 센터백이 필요로 할 때 이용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키퍼는 뭐 돈나룸마, 디에고 로페스, 메냥, 미란테 등 여러 선수들이 있지만 역시나 돈나룸마의 픽률이 가장 높습니다.
자, 스쿼드의 장점은 여기는 뭐 톱 자원이 상당히 좋다라는 점. 뭐 호돈, 셰브첸코 둘 다 너무 좋고 상황에 따라서 굴리트 톱이 올라와도 정말 좋은 편이기 때문에 톱 자원은 탄탄하고요. 그리고 공격진의 침투 움직임 좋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솔직히 뭐 반바스텐이나 지루 정도, 그러니까 타게터 유형을 좀 제외한다면 나머지는 다 침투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. 뭐 파팽도 그렇고 토레스도 그렇고 바조를 톱으로 쓸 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수비 퀄리티는 되게 안정적이고요. 말디니를 중심으로 한 수비진 좋고, 어, 거기에 키퍼까지도 무난한 편이라서 후방이 좀 탄탄한 편입니다. 그리고 중원 장악력이 상당히 좋은 스쿼드고요. 뭐 굴리트, 레이카르트 등등 해서, 어, 중원의 피지컬도 좋고 활동량도 넓고, 어, 이상적인 중원 라인을 보유했습니다. 그리고 아이콘 은카가 요즘 저렴해진 게 밀란한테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워낙 레전드의 name value가 높은 스쿼드다 보니까 아이콘 카드들도 많고, 어, 아이콘 카드의 효율이 좋은 선수들도 꽤 많은 편이라서, 어, 예전에 비해선 시즌에 대한 고민이 좀 적어졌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. 그리고 스쿼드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뭐 귀속이 아닐까요? 뭐 셰브첸코나 호돈이나 귀속에 대한 이슈가 좀 있고, 뭐 굴리트를 톱으로 쓴다고 하더라도 시즌에 대한 제약이 생기죠. 뭐 엘엔도 그렇고 알티엔도 그렇고 귀속이 좀 심한 편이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되는 것 같긴 합니다. 어, 그리고 팀 컬러 자체가 좀 아쉽다. 음, 팀 컬러는 특성 팀 컬러 같은 게 조금 더 쉽게 발현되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, 기본 팀 컬러 자체도 좀 수비 스탯이 올라가다 보니까 큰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이 늘어나긴 했는데 양발잡이가 여전히 좀 적은 편이긴 합니다. 그러니까 뭐, 어, 금카 스쿼드 유지하시는 분들이 뭐 베르디, 사포나라, 브라힘, 어, 뭐 푸트리 요런 거 많이 쓰시는데, 어, 그래도 여전히 좀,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레앙이 이번에 양발 시즌이 하나 나왔으면, 어, 훨씬 더 좋은 임팩트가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이 좀 많이 아쉬운 것 같네요. 자, 금액별 스쿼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입문 스쿼드는 그냥 적당하게, 어, 양발인 호돈, 굴리트, 베르디 같은 선수들 좀 포함하고, 어, 나머지 선수들은 시즌 업그레이드, 카카라던가 레이카르트, 말디니 등 좀 상위 시즌으로 넣으면서 제작을 했고요. 톱 같은 경우는 이삼백억으로는 쓸 수 있는 게 어차피 캡 셰브첸코 육 화 정도가 맥시멈이라서, 어, 좀 미리 투자하기보다는 그냥 호돈만 받고 나머지 옵션 먼저 투자했어요. 그리고 이천억 정도 가시면은 셰브첸코 육 화 올려주시고 레앙도 노미니 시즌 거기에 포구 네스타 정도 추가해서 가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. 자, 삼천억까지 가게 되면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고 그냥 캡 굴리트에다가 챔스 레앙 정도 추가해서 가시면 공격진의 효율이 좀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, 오천억 같은 경우는 뭐 클라위를 쓰셔도 되고요. 어, 콘 크레스포를 쓰셔도 되고, 아니면 그냥 캡 셰브첸코 육 화 그대로 쓰셔도 괜찮아요.
어, 근데 어쨌든 좀 변화를 주자면 이런 식으로 콘카드를 넣을 수 있을 것 같고, 뭐 푸트리도 마찬가지고, 그 다음에 호구 레이카르트 요런 옵션들 좀 추가하면서 바꿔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풀백에는 테오가 이십이 챔스로 들어오냐 마냐에 따라서 측면 장악력 자체도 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서 이것도 좀 이례적으로 빠르게 투자를 했습니다. 그리고 팔천억까지 가시게 되면 일단 호돈톱을 쓰는 게 가장 무난한 픽이긴 합니다. 픽률 전체적으로 봤을 땐 무난한 픽이고, 측면에는 뭐 푸트리에 비해서는 슛 퀄리티가 조금 더 좋은 베르디를 쓰면서 가져가줬고, 이렇게 쓰게 되면 급여적인 메리트도 좀 더 남기 때문에 뭐 풀백이라던가 키퍼까지도 여전히 고급여로 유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옵션 같은 경우는 이제 레앙을 톱으로 올리는 경우인데, 어, 호돈의 엠씨 시즌은 좀 아쉽고 상위 시즌들은 귀속 때문에 좀 걱정이다 하시는 분들이 쓰시기 좋을 만한 스쿼드가 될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양발 톱이 아니라는 점에서 약간의 아쉬움은 있습니다. 자, 일조 밀란까지 가시게 되면 원래 제가 귀속을 아예 피하려고 했는데 뭐 그래도 성능을 위해서는 그냥 무난하게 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엘엔 셰바 넣고 제작했고, 어, 금액적으로는 일조가 넘어가지만 실거래가가 한 사천오백억, 사천육백억 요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엘엔 셰바 넣고 제작을 했고요. 뭐 추가적으로 토날리의 시즌 업그레이드 정도 같이 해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일조 오천억까지 가시게 되면 사실 엘엔 셰바랑 씨씨 셰바가 성능적 차이가 막 엄청 큰 편은 아니에요. 근데 씨씨 셰브첸코가 그래도 귀속이 덜하고 좀 더 거래가 잘 돼요. 그래서 웬만하면 씨씨 셰바로 가시는 게 좋긴 합니다. 여기 투자해줬고, 굴리트 같은 경우는 엘엔 시즌 육 화는 귀속이 풀렸죠. 그래서 이걸 가게 되면은 좀 더 공격적인 에이아이를 보유했기 때문에 굴리트가 조금 더 앞선에서, 어, 위치에서 뛰어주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고, 엘엔 굴리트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조 밀란에서는 전체적으로 좀 업그레이드를 했죠. 윙어 라인도 뭐 베컴이나 레앙의 시즌을 올리면서 이렇게 제작해줬고, 말디니 네스타도 시즌 업그레이드를 했는데, 어, 만약에 이십사 노미 레앙, 이게 금액 차이가 얼마 안 나서 그거 쓰실 분들은 아무래도 네스타 쪽에서 급여를 좀 줄이시는 게 효율적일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조 오천억까지 가면 캡굴리트의 효율이 요즘 워낙 좋죠. 거의 한 십조 스쿼드에서도 사용될 정도로 캡굴리트의 효율이 좋은데, 어, 저는 요걸 빠르게 투자하고 가시면 엘엔 시즌보다 급여가 일단 낮기 때문에 네스타도 같이 올려줄 수가 있고 여러모로 장점이 있다고 생각해서 먼저 좀 투자를 했고요. 한 삼조까지 가시게 되면 볼란치에 대한 부분 투자 좀 해주시면서 가시면 되고, 콘 레이카르트나 뭐 콘 에시앙 효율 좋은 거 가성비 좋은 옵션들로 가져가 좋습니다.
자, 그러나 오조까지 가시게 되면 뭐 메코돈 톱을 쓰셔도 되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조금 아쉬워서 돈이 좀만 더 있다면 여러분들이, 어, 콘셰바 쓰시면서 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콘셰바가 요즘은 삼 조에 거래도 되는 편이라서 요거는 딱히 귀속 걱정 없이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셰브첸코를 넣다 보니까 카카를 같이 기용하면서 요 로소네리 듀오케미 받으실 수 있게끔 제작했고, 바조 같은 경우는 이제 양발 때문에 넣었는데 사실 픽률 자체가 더 높은 건 콘지뉴가 조금 더 높습니다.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한 십 조까지 넘어가시면 이제 콘호돈 쓰면서 무난하게 대장급 스트라이커 가져가셔도 되고, 어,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콘 셰브첸코만 쓰고, 어, 굴리트를 뭐 방탄 금카 같은 걸 써도 되냐 여쭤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당연히 괜찮습니다. 그런 옵션도 충분히 좋고요. 어, 그렇게 짜면은 급여적인 메리트도 좀 더 남기 때문에 사실 티아웃까지 내릴 필요도 없고 아마 그냥 네스타 그대로 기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한 십이 조 정도 있다 하시면 이제 베컴까지 추가해서 중원 라인까지 보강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한 십이 조 정도의 밀란이고, 자, 그리고 랭커분들의 스쿼드를 좀 살펴보면 팔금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긴 해요. 많긴 한데 확실히 십 조 미만으로 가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교불 모먼트가 있는 경우 좀 많이 가시는 편인 것 같고, 그리고 한 십오 조 정도 있으면 팔금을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아니면은 콘 은카 위주로 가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래서 요거는 뭐 여러분들 취향 차이인데 뭐가 더 낫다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본인이 더 끌리시는 걸로 가십시오. 어, 뭐가 더 효율이 좋은지는 저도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. 자, 그리고 뭐 한 이십 조 대까지 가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시즌도 업그레이드 해서 가시는 분들 많은 것 같고, 그래서 이 랭커분들의 스쿼드들을 토대로 제가 조금씩 수정을 한다면 저는 한 십칠 조 언저리로는 요렇게 제작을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베르디, 뭐 지뉴, 굴리트, 레이카르트 등등 요즘 금카 매물 많이 풀리고 가성비 괜찮은 선수들 금카로 가고, 호돈이나 베컴, 말디니 상위 시즌의 효율 자체가 좀 극명한 선수들, 요런 선수들은, 어, 은카로 넣어주시면서 팔 금 삼 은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만약에 베컴을 빼고 셰브첸코를 넣는다면 요런 느낌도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투톱 기용하시는 분들은 굴리트 금액 조절을 좀 해야 돼서 에프에이 정도로 좀 낮추고 콘호돈, 콘셰바 여기에 말디니까지 포함해서 제작할 수 있는 비슷한 금액대의 스쿼드가 완성이 됩니다. 그리고 한 이십 조까지 넘어가시게 되면 결국엔 굴리트의 시즌을 바꿔주는 건데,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솔직히 캡 굴리트까지 갈 필요도 없고 한 이비에스 정도 쓰시면 적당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돈 아끼실 분들은 이비에스 굴리트 정도만 쓰고 뭐 레이카르트나 지뉴의 시즌을 바꾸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
자, 그리고 만약에 교불 호돈이나 교불 셰브첸코 있으신 분들은 이런 느낌의 스쿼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급여는 풀백이나 키퍼에서 좀 줄이면서 나머지 옵션은 유지한 채로 제작이 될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오늘 에이씨 밀란의 금액별 스쿼드 제작을 한번 해봤고요. 랭커분들이 요즘, 어, 밀란을 예전만큼 많이 사용하시진 않기 때문에 제가 참고할 만한 스쿼드가 좀 적긴 했어요. 근데 그럼에도, 어, 여전히 멤버 구성 자체를 보면, 어, 윙어가 좀 아쉬움은 있지만 여전히 좋은 스쿼드다. 네임밸류가 높고 선수 개개인의 퀄리티는 높은 스쿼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공식 경기에서 쓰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루드신이었습니다. 안녕.